경남과학기술대학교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과기대 학생군사교육단이 2014년도 동계 입영훈련 종합결과 최우수 학군단에 선정됐습니다. 교육부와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주관하는 공학교육혁신센터 지원사업 2차년도 연차평가에서 경남과기대가 매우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학생군사교육단이 2014년도 동계 입영훈련 종합결과 전국 115개 학군단 중 최우수 학군단에 선정됐습니다. 지난 1월 13일부터 2월 15일까지 1, 2차로 나누어 충북 괴산에서 진행된 동계 입영훈련에서 부산 경남 권역이 우수 권역으로 선정된 가운데 경남과기대 후보생들이 1, 2차 훈련 연속 1위를 달성해 전국 10% 이내에 최우수 학군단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학군단은 창단 1년 만에 동계 입영훈련에서 전국 최우수 학군단에 선정되는 명예를 안았습니다. 이는 우리 학군단의 군사학 교수님들과 학군 후보생들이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준비하고 훈련에 임한 결과라 생각됩니다. 우리 후보생들은 멋있고 훌륭한 전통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번 최우수 학군단의 명예로움은 후보생들에게 더 큰 자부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이어 지난 2월 28일에는 2014년 학군 후보생 승급 입단식이 개최돼 학군 후보생 24명이 승급했으며 25명이 새로이 입단했습니다. 지난 2012년 12월 5일 창설한 제219 경남과학기술대학교 학생군사교육단은 창단 1년 만에 전국 최우수 학군단에 선정되는 등 신생학군단의 패기로 대학의 명예를 높이고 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교육부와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주관하는 공학교육혁신센터 지원사업 2차년도 연차평가에서 매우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교육부는 공학교육의 글로벌 경쟁력을 통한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2012년부터 10년간 전국 65개 대학을 선정해 공학교육혁신센터 지원사업을 지원하고 있으며 경남과학기술대학교는 지난 2007년 1단계 사업부터 2012년 2단계 공학교육혁신센터 지원사업까지 연속 선정돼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경남과기대 공학교육혁신센터는 IOMES 기반 중소기업 기술혁신 선도형 창의적 기술인력 양성이라는 사업 목표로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평가단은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지역산업의 현황에 기반한 적절한 사업 추진 전략 및 사업 추진 체계를 구축해 실무 중심 대학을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 설정이 탁월하며 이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들 간의 상호 연계성도 매우 적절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정재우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공학교육혁신센터장은 앞으로 지역 산업체와 학생 모두가 만족하는 공학교육을 위해 우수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본교 공대생들의 글로벌 경쟁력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학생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미국 괌대학교와 MOU를 체결했습니다. 양 대학은 이번 협정에 따라 경남과기대 학생들의 방학기간 어학연수, 괌대학 학생들의 한국문화체험, 소년과학영재 프로그램 등을 공동 개발 및 운영하고 기계, 전기, 환경, 토목 분야에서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권진택 총장은 괌 현지에서 농장을 운영하는 한인들을 직접 방문해 농업 관련 분야 전공 학생들의 해외 현장 실습의 가능성을 타진했습니다. 이어 3월 6일에는 미국 괌대학교 캐서린 무어 국제교류처장이 경남과기대를 방문해 괌의 문화와 어학교육 프로그램 등을 소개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권진택 총장은 이번 괌대학교와의 협정을 시작으로 양 대학 간 연구 분야, 대학 행정 분야 등 다양한 방면에서 실질적인 교류가 이루어져 양대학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주요 단신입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양돈과학기술센터는 지난 2월 26일 녹색 성장을 위한 한국 양돈의 친환경성 기술 개발과 산업화를 위해 중국 하북농업대학교와 한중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동물소재공학과 이철현 교수가 지난 2월 28일 고려대학교에서 열린 한국동물자원과학회에서 양돈 분야의 학술활동을 활발히 전개해 학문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학술상을 받았습니다. 지난 3월 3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2014학년도 입학식에서 권진택 총장은 신입생 대표 김예연 학생 등 총 1,828명의 입학을 허가했습니다. 경남과기대 2014학년도 신입생은 학부 1,412명, 편입생 247명, 대학원생 169명입니다. 이상으로 경남과학기술대학교 대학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